안녕하세요. 양산 도노스 앞에 있는 산들바람 주방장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님들한테 너무 덥다 보니까 소화가 잘 안 돼요. 전복으로 영양죽을 할 건데 요 죽은 야채를 안 넣을 거예요. 곡물을 한 가지만 사용하는 게 아니고 네 가지를 사용해서 양을 좀 넉넉히 끓이셔갖고 냉동 보관해 놨다가 한 이틀 있다가 또 데워 드셔도 좋습니다. 한 번 더 먹을 거 여유롭게 끓여 놓으시면 한 번 더 데워 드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거든요. 요 죽을 올여름에 한번 해 잡숴 보세요. 요거는 그 찹쌀이에요. 찹쌀은 한 삼십 분간만 불려주세요. 너무 오래 물에 담궈 놓으면 영양가치가 다 날아가거든요. 그러니까 찹쌀은 삼십 분. 그리고 여기 연두색 쌀이 있는데 요게 농미라는 쌀이에요. 요게 현미쌀 종류인데 요게 찹쌀보다는 빨리 풀어지니까 씹히는 맛이 굉장히 구수한 맛이 나요. 요것도 한 삼십 분만 불려주세요. 이렇게 불리셔갖고 같이. 제가 요거 이제 알려드리려고 섞지 않고 처음부터 따로따로 불렸거든요. 요거는 조인데 국산조는 끓이면은 이렇게 조가 약간 톡톡 터지는 맛이, 그래서 씹으면은 아주 구수하고 맛이 좋아요. 수입조는 풀어지지 않고 땡글땡글하게 그냥 있는데 죽을 끓이는 좀 넣으시면 훨씬 구수하고 씹히는 맛도 구수하고 알갱이가 아주 맛있거든요. 같은 조라도 느낌이 다르니까 집에서 죽 끓여도 한 대 사다가 넣어놓고 보관해서 쓰시면 좋겠습니다. 요것도 삼십 분만 불려주세요. 이렇게 불리시고요. 가정집에서는 요걸 잘 안 쓰는데 율무예요. 아, 죽에다 율무를 어떻게 넣어 하시는 분들 가끔 있으시거든요. 율무 그러면은 좀 딱딱하잖아요. 율무는 사오시면 깨끗한 흐르는 물에 소쿠리 담아놓고 빠락빠락 치대갖고 싹 씻으셔갖고는 생수물에다 다섯 시간 정도 불려주세요. 그러고 나서 십 분만 삶아주세요. 물을 너무 많이 붓지 말고 다시마 올린 물에다가 은은하게 밥하듯이 그렇게 십 분 정도 끓여주시면 요렇게 돼요. 요렇게 땡글땡글하게. 지금 먹어보면 씹히는 맛이 어, 좀 딱딱한데 할 정도로 삶아갖고 죽에 넣으셔야 죽을 먹었을 때 땡글땡 씹히는 맛이 부드럽고 좋습니다. 그냥 바로 죽에다 넣으시면은 젊은 분들은 아, 구수한 맛이 나서 좋은데 하는데 나이 드신 분들은 좀 딱딱하다는 표현을 쓰니까 꼭 십 분 정도 삶아갖고 죽에다 넣어주세요. 맹물로 사용하지 마시고 죽에다가 제가 미리 끓이고 있는데 다시마 울린 물이에요. 이거 준비해 준 맹물보다는 다시마 울린 물에 들어가면 죽이 훨씬 구수해요. 전복이 요렇게 여기 살아있어요. 한 네 마리가 되는데 요거를 물을 이렇게 끓이세요. 소주를 조금만 넣으시고 특유의 비린맛도 제거가 되거든요. 물이 완전히 끓으면은 껍질 부분은 몸에 닿게 이렇게 먼저 넣어주세요. 그러면 손질하기가 훨씬 쉬워요. 한 십오 초 정도만, 십 초 정도도 괜찮고 이렇게 건지세요. 찬물에다가 이렇게 담궈주시면 돼요. 이렇게 삶기 전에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은 전복이거든. 칼로 요 뒤를 캐면은 쉽게 이렇게 벗겨집니다. 그리고 여기 내장 있는 부분은 이렇게 띄세요. 내장은 꼭 죽 끓이는 데는 내장이 들어가야 맛이 좋거든요. 요, 요게 입이에요. 요 입은 꼭 잘라내세요. 생걸로 하는 것보다 훨씬 이렇게 잘 떨어지고 하니까 꼭 요 방법을 써주시면은 손이 아프지 않고 많이 할 수 있어서 좋아요. 요렇게 내장은 요렇게 하시고 요 입 부분은 요렇게 요렇게 발려주세요. 해주시고 여기 접시 하나 딱 놓으시고는 요거를 이렇게 써는 것보다 요렇게 놓고 썰면은 칼질이 더 쉬워요. 요렇게 먹기 좋게 좀 도톰하게. 집에 환자가 있을 때는 얇게 써는 게 좋고요. 이도 좋고 그런 분들이 계실 때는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썰으시면은 씹히는 맛이 굉장히 좋아요. 이렇게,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 여기 내장이 있는데 이렇게 전복 내장은 약이라 그러더라고요. 이렇게 좀 썰어주세요. 죽 끓일 냄비를 이렇게 얹어주세요. 불을 이렇게 살짝 당기시고 약하게 좀 냄비를 좀 달궈주세요. 이렇게 살짝. 내장을 살짝 볶을 거예요. 볶는 신용만 할 거예요. 불을 좀 달궈줘야 돼요. 따뜻하게. 좀 둘러주세요.
냄비를 이렇게 촉촉하게 기름을 좀 달궈주세요. 아, 냄새가 좋아요. 그러면 볶으세요. 내장을 익히세요. 익히고 내장 자체에서 물이 나오거든요. 이렇게 익히시면 여기다가 쌀을 이렇게 넣으세요. 율무도 넣으시고요. 이제 쌀하고 들어갔을 때는 불을 약간 더 세게 해도 돼요. 국물에서 물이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좀 그러면은 물을 부어주세요. 여기를 좀 이렇게 긁어주세요. 안 그러면은 눌어요. 이렇게. 어른이 이제 입도 안 좋고 위도 많이 안 좋으시는 분은 한 이십 분 정도 끓여야 되고요. 건강하신 분들은 한 십오 분 정도만 끓이면 다 익거든요. 전복은 지금 썰어 놓은 건 지금 안 넣어요. 죽이, 죽이 거의 다 됐을 때 한 이, 삼 분 남겨놓고 넣으시면 돼요. 전복을 지금부터 넣어서 끓여버리면 전복이 육질이 단단해지고 그러니까, 아, 내가 죽이 이제 다 됐네 할 때 이 분 정도만 남겨놓고 전복 넣고 팍팍 끓여주시면 죽이 다 되는 거예요. 저 환자분들을 끓이실 때는 그냥 맨살로만 끓이는 게 낫고, 보양식으로 죽을 먹어야 되겠다 할 때는 요렇게 한 네 가지 정도 쌀을 율무 같은 거 보태서 끓이시면은 맛도 훨씬 좋고요. 아, 죽 같은 기분이 안 들고 보양식 먹는 기분 드니까 그렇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은 훨씬 맛이 좋아요. 이제 끓기 시작하면 한 일 분 있다가 또 한번 저어주고 한 일 분 이제 좀 저어주셔야 돼요. 이제 끓기 시작하면 불을 조금 낮춰주세요. 자, 요렇게. 지금부터 한 십팔 분 정도를 끓이시면은 여러 가지 잡곡이 한 네 가지 들어간 게 푹 불어나거든요. 그렇게. 이제 십팔 분 정도 끓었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십팔 분 정도 끓이면 이렇게 다 퍼져요. 이렇게. 그리고 죽을 끓여갖고 놔두면은 자연적으로 이렇게 더 퍼져버리니까 놔두고 드실 때는 데워 드실 때 육수를 약간 넣어갖고 데워서 끓여 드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제 십팔 분 정도 끓이고 나면은 전복 아까 썰어 놨던 걸 여기다 넣으세요. 그리고 불을 더 당기셔갖고 그리고 이제 여기 간이 전혀 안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소금 간을 약간 하셔야 돼요. 김치하고 드셔도 이렇게 적당히 간이 좀 돼 있어요. 죽을 먹었을 때 또 환자 있는 분들은 또 전혀 간을 안 하실 수도 있으니까 그런 분은 안 하셔도 되고, 그 간은 하고 안 하고는 본인들 식성에 맞게 하시면 돼요. 자, 요렇게 해서 한 이 분 정도만 끓여주시면 이렇게 자, 다 됐습니다. 이렇게. 이게 제가 오늘은 야채를 전혀 안, 당근 같은 거 안 넣었는데 이렇게 안 넣고 하시면은 요거는 보관하기는 굉장히 좋아요. 야채가 안 들어가면. 자, 이제 이 분 정도 됐거든요. 요런 그릇에다가 요렇게 뜨시면 말 그대로 영양죽이에요. 율무가 들어가면 씹히는 맛도 톡톡톡톡 나고, 조가 들어가고 구수한 맛, 담백한 맛이 나니까 이렇게 찹쌀 넣고 한 네 가지 정도 넣고 해보시면은 요 죽이 이래서 맛있구나 하는 걸 느끼죠. 한번 해보세요. 한 삼 개월 정도 쭉 드시면 위장병도 치유돼요. 끓이실 때 좀 넉넉히 끓이셔갖고 한 두 끼 드시면 좋으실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